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각성 골드치즈 출시 이후에 이제 신규 복귀 유저분들이 많아짐에 따라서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 분도 있어요. 복귀했는데 옛날 키우던 거 키워도 되냐? 아니면 고대 등급 뭐 레전드 쿠키 뭐 나왔는데 이거 키워도 되나요? 이런 질문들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킹덤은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어떤 쿠키도 뭐 먼 미래에는 마법사탕을 받거나 상향이 돼서 쓰임새가 있을 수 있어요. 또는 속성 조합으로 보스한테 속성 약점으로 뭐 활용될 수도 있고요. 다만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점은 초반에 별사탕, 스킬 파우더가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에 절대 키워서는 안 되는 쿠키들이 좀 정해져 있습니다. 웬만해서는 등급이 높고 외형도 되게 화려한 애들 중에 스토리 모드 같은 경우에는 써서 좋아 보일 수 있어요. 뭐 다 클리어가 되는 느낌이라. 하지만 나중에 가서 쓰임새가 없고 활용도가 아예 없으면 엄청나게 후회를 많이 하게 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각성 골드치즈 출시 이후에도 초보자분들, 복귀자분들이 키워서는 안 되는 쿠키 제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상위 쿠키 목록 중에서는 어, 퓨어바닐라는 일단 활용도 자체는 좀 낮은데 초코케이크 타워 육 층에서만큼은 뭐 쓰임새는 있습니다. 또는 가끔 가다가 쓰임새도 있기는 한데 뭐 절대 키우는 건 아닙니다. 고대의 전승에서는 다크카카오 없으시면 먼저 선택하고 나중에 일반 다크카카오가 없는 분들은 선택 먼저 하시고 만약에 있다 하시면 퓨어바닐라 선택하시면 되고요. 홀리베리 같은 경우에는 현 시점에서 아무짝에도 쓸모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키우지 말아야 될 쿠키 중에 하나입니다. 외형 자체는 고대 등급이고 되게 탱킹 잘할 것 같고 스킬 설명만 봐도 뭐 좋아 보이지만 쓰임새가 아예 없으니까 키우지 마시고요. 세인트 릴리도 키워서 손해보는 건 아니지만 각성골치가 나오는 순간 딜적인 면에서 활용도가 더 많을 수밖에 없어서 고대전승 선택에서는 골드치즈 골라주시면 되고요. 자, 레전더리 중에서는 초보자분들 한정에서는 가장 키우면 안 되는 게 바다요정입니다. 제 기준에서는 일 순위는 서리왕이고 이 순위는 달빛술사입니다. 제가 볼 때는 해로운 효과 감소, 아, 리더 효과를 활용하거나 수면, 디버프 이걸 활용하는 아레나 조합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블랙펄은 삼 순위인데 gemstone 레벨도 무조건 서리를 일 순위로 키우시면 됩니다. 감초 토벌전에서 필수기 때문에 나머지에다가 쓰지 마시고 서리만 먼저 키워주시면 되고요. 바다요정 같은 경우에는 쓰임새가 아예 없다 보니까 키울 필요가 없는데, 물론 비스트 레이드에서는 쓰이기는 합니다. 고인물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물속성으로 쓸 수 있지만 굳이 비스트레이드에 쓰려고 키우는 것보다는 캡틴 캐비어로 충분히 딜 안 부족하고 어, 가능하기 때문에 캡틴 캐비어로 대체하시면 돼요. 나머지 레전드 쿠키 중에서는 초보자분들 한정 뇌신무장 키우면 정말 좋습니다. 나중에는 쓸모가 없지만 초반에는 좋고요. 바람구수는 어, 불변의 영티어입니다. 정말 반드시 키우시고, 자, 드래곤 등급 유일하게 용과 드래곤 있는데 전혀 쓰임새 없습니다. 외형만 보고 키우면 안 되는 쿠키 중에 하나입니다. 불속성 쿠키라서 비스트레이드에서 쓰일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엄청나게 상향이 되지 않는 이상은 어, 쓰임새가 없을 것 같고요. 자, 기타 슈퍼 에픽은 현재 스타더스트는 좀 쓰임새가 있지만 초보자분들이 우선순위로 키우면은 안 되고요.
암흑 소용돌이에 빨려 들어가면 누구도 돌아올 수 없어.
나중에 여유 있을 때 키우시고, 또 절대 키우면 안 되는 애들 중에 하나가 어, 클로티드, 그 다음에 오이스터맛 쿠키, 크림슨 코랄 절대 키우지 마세요.
정치는 머리로만 할 수 없.
현 시점에서 전방 탱커들이 워낙 좋게 다 나오고 있는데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가장 큰 단점은 얘는 전방에 혼자 있어야지만 쓰임새가 있어요. 전방 돌격형이나 방어형 같이 쓰는 순간 엄청나게 손해를 보기 때문에 뭐 쓰임새가 거의 없고요.
세계의 비밀이 궁금해요.
요정왕은 가끔 케이크타워나 특정 컨텐츠에서 쓸 수 있지만 우선순위로 키울 필요는 없고요. 토르베도 쓰임새가 많이 없어졌습니다.
귀 기울여 듣는 건 전령으로서의
에픽 중에서는 여러분들이 키우면 안 되는 쿠키 중에 하나가 땅 속성이 나오기 전까지는 에스프레소 라떼는 키우지 말라고 했던 쿠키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속성이 붙으면 어떻게든 활용될 수도 있기 때문에 상향되는 점이나 속성, 시너지 같은 걸 보고 나중에 키울지 말지 결정하면 될 것 같고요.
라떼 마법에 쓰는 커피는 밀크커피야. 그래야 그림이 보이거든.
초보자분들은 아무리 조금 상향됐다 해도 먼저 키우지 마시고 토벌전 위주로 먼저 에픽을 키우시면 됩니다. 자, 기타 지금 안 쓰는 쿠키 중에 전혀 쓰임새가 없는 애들은 제가 에픽 중에 골라드리면은 감초맛 쿠키, 흑당도 지금 쓰임새 없고요. 눈설탕도 쓰임새 없습니다. 자, 오징어 먹물 쓰임새 없고요. 샤벳도 쓰임새 없습니다. 자, 뱀파이어, 그리고 호밀, 실론나이트, 웨어울프도 쓰임새 없고요. 자색고구마 아예 쓰임새가 없고, 마들렌, 딸기 크레페, 우유맛 쿠키, 뭐 파르페도 쓰임새 없고요. 자, 독버섯맛 쿠키, 펌킨파이, 말차맛 쿠키, 칠리맛 쿠키, 그 다음에 마카롱맛 쿠키, 그 다음 밀키웨이도 안 쓰고요. 아포가토도 안 씁니다.
고고학자의 실력을 보여주.
올리브도 안 쓰고, 정글전사 안 쓰고요. 벚꽃 안 쓰고, 에클레어도 안 쓰고, 수영기사도 안 쓰고, 버터롤도 안 쓰고, 자, 크런치 초코칩 안 쓰고, 자, 구미호도 안 쓰고,
쿠키 요리를 하고 싶어? 퀵 늑대는 아침 그래.
어떻게 살았는지도 사랑.
라즈베리 안 쓰고, 귀나망이나 예언자도 안 씁니다. 수, 은방울도 안 쓰고, 스파클링도 안 쓰고, 벨벳도 안 쓰고,
저도 자랑스러운 요정한 구.
내가 태어난
모카도 뭐 쓰임새가 거의 없고요.
이도 길을 잃은 연인일 테입니다.
다른 운명이란 걸까?
라일락도 안 쓰고, 허브, 달토끼, 아몬드도 안 쓰는데 이번에 땅 속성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건볼다이버는 아예 안 쓰고, 프레파리도 이번에 마탕 나오기 때문에 지켜봐야 되고요.
아가씨, 오늘은 해리가 정말 여러 동시에 진행하는 보다 풀보다 난 속에 뭐 마시멜로를 연기.
생토노레도 안 쓰고, 자, 음료주인 안 쓰고, 무화과 안 쓰고, 코코아도 안 쓰고, 석류도 안 씁니다. 기타 뭐 테일즈나 소닉 쿠키도 안 쓰고요. 비티에스 쿠키도 뭐 활용도 자체는 거의 없어졌습니다. 워낙 특수무적 상위 버전이 많기 때문에 어, 쓰임새가 없고, 블랙베리나 기타 레어 등급 이하도 쓰임새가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과적으로는 제가 키우지 말라는 쿠키들은 별사탕과 스킬 파우더를 투자했을 때 나중에 후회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뽑기 운이 없어서 너무 안 나왔어요 하시는 분들도 마일리지 샵에 가서 펫샵에서 정말 중요한 쿠키들 제가 뭘 키워야 될지 정리해 놓은 거 보시면 마일리지 선택해서 필수로 뽑아야 되는 거 먼저 마일리지 써서라도 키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각성골치 나오면서 신규 유저분들, 복귀 유저분들 많이 생겼는데, 재화 자체가 정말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쿠키, 취향에 맞는 쿠키를 키우는 거는 어느 정도 스토리 진행하고 여유로울 때 어, 그때 키우시면 되고요. 내가 좋아하는 것만 키우면은 금방 막혀버리는 데가 많이 나오면 이제 게임이 쉽게 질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클리어할 수 있는 좋은 쿠키들 위주로 먼저 키워주시고, 월드탐험 먼저, 그 다음에 케이크타워 먼저 클리어하시면 원하는 쿠키들 다 팔십 레벨 찍고도 여러분들 신전에 다섯 개 쿠키 적용되면은 팔십 레벨 다 찍게 되면 이제 기준 레벨이 팔십이 되면은 등록하는 쿠키들도 다 팔십 레벨이 됩니다. 그래서 별사탕 부족은 완전히 해결되고, 스킬 파우더 문제는 퀘스트 미션 깨거나 현상수배를 통해서 수급하면 되기 때문에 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쿠키 육성 문제는 다 해결될 겁니다. 자, 아무튼 각성골치 리뷰 통해서 얼마나 좋은지 땅속성 쿠키들도 제가 리뷰해보고 쿠키 티어도 조만간 빠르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에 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